일단 제가 담당하고 있는 과목은 제이에스피고요. 제이에스피는 자바라는 언어랑 이제 웹에 관련된 기반 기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까지 통해서 웹 서버를 구축하는 과목입니다. 쉽게 말하면 네이버나 구글처럼 홈페이지를 제공해주는 서비스 업체의 입장이 되어서 사용자가 볼 수 있는 웹페이지나 아니면 동영상 등등의 기타 자원들을 관리하고 서비스해주는 서버를 구축하는데 어, 필요한 기술들을 배우는 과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제이에스피라는 것 자체가 자바를 기반으로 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 자바는 기, 기본적인 자바의 내용들은 반드시 알고 오시는 게 좋고요. 그 외에도 이제 알면 도움이 되는 과목들은 웹을 배우다 보니 이제 기본적으로 웹페이지를 구현할 때 필요한 에이치티엠엘이라던가 아니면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등등을 알고 계시면 더욱 좋고요. 물론 모르셔도 배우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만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지식도 좀 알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이에스피까지 오면 보통 사실은 이제 많은 과목들을 듣고 오게 되는데요. 이제 이전 과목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없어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면 어떡하지? 뭐 예를 들어서 조금 해보다가 안 되면 아, 나는 여-, 이 길이 아닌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후반 과목이라고 해도 천천히 배우는 대로만 따라온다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니까, 어, 이제 열정을 가지고 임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수업할 때 학생들 열정을 많이 강조했었는데 열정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열정이 없다라고 판단되는 학생들은 소위 포기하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작년쯤에 이제 저한테 수업을 들었던 학생인데 뇌병변 장애라고 해서 어, 행동이나 이제 언어 표현이 잘 안 되시는 뇌성마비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이 이제 수강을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해, 이해하는 부분이나 표현하는 부분이 좀 모자르시다 보니 이제 많이 힘들어하시고 포기하셨다고 생각, 제 마음대로 그렇게 단정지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부터는 그 부분을 챙겨드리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혼자 계속 집에서 복습을 하시면서 저한테 개별적으로 연락도 주시고 수업도 성실하게 나오셔서 제가 잘못 생각했구나라는 생각을 가졌고 그분의 이제 노력에 감탄해서 나중에는 열심히 챙겨드렸고 결국에는 이제 서로 만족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요즘 학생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이 이제 열정만 가지고 되는 세상은 지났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말도 일리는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열정이 있으면 성공할 가능성이 생기지만 열정이 없으면 성공할 가능성은 아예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불리한 환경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과 비교도 많이 되겠지만 그런 것보다 본인의 목표를 설정해두고 그 목표를 향해서 열정을 가지고 추진력 있게 공부하시는 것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이제 케이지아이티뱅크와 저 황인빈 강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